이번 학기의 제목은 감각과 예술에 대한 철학의 시선이라고 붙여놓고, 좀 중요한 인물들, 철학사에서 중요한 인물들 이렇게 순차적으로 해나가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제일 먼저 조금 예비적인 이야기를 앞에다가 좀 넣어봤습니다. 철학적 사유를 개발하고 전개하는 데는 무엇보다 이성의 능력이 중요하죠. 그래서 철학, 비단 철학뿐만 아니고 모든 학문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성이 바탕이 됩니다. 그뿐만 아니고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데도 이른바 합리적인 판단 능력, 이게 상당히 중요하죠. 근데 철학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문제를 발견하는 겁니다. 문제를. 이제 우리 뭐 삶에 있어서도 문제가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철학에서 이제 특히 그래서 근본 문제를 발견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또 생각해내고 그 과정에서 개념을 창안한다, 이겁니다. 문제를 발견하고 방법을 구하고 개념을 창안하는 것. 이게 이제 철학에서 철학적 사유의 아주 요약해서 말하면 철학 사유의 기본 세 요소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술 작업을 할 경우에는 이와 좀 많이 다르죠. 예술 작업을 할 때는 무엇보다 감각이 중요하고, 그래서 이제 감각의 세계에 젖어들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감응이라고 하는 감각에 우리가 이렇게 뭐라노, 조금 흥분할 수도 있고 이렇게 대응을 한다 할까, 또는 감응이라고 하는 게 이제 우리가 감각을 받아들이는 거죠. 세계에 젖어들고 직관을 통해 가지고 감각과 직결되는 감정과 정서의 세계를 파고드는 감성 능력이 중요하다. 이 감성 능력을 조금 달리 말해요, 감수성 이런 말도 하긴 하는데, 예, 아무튼 모든 예술 작업에는 바로 이와 같은 직관, 감각적인 직관이 중요하다. 그런데 거기에 감정이 또는 정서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거죠. 그런데 철학과 예술 모두의 중요한 하나의 능력인데 그게 상상력입니다. 이 상상력은 사실상 우리 인간 삶에 있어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무슨 말인가 하니까, 물론 뭐 이성도 일반 동물이 갖추고 있지 못한 거지만 상상력은 특히 일반 동물이 갖고 있지 아니한 겁니다. 이 상상력은 새로운 다른 세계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고 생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상상력은 기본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또는 손으로 만질 수 없고 귀로 들을 수 없는 세계를 이미지로 구현해내는 능력이다. 그래서 상상력과 직결되는 대상이 바로 이미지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미지를 생산해낼 수 있고 활용할 수 있고 하는 것이 이제 상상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성이든 감성적 직관이든 이런 것들도 이 상상력의 도움이 없이는 좀 현실적인 실감을 만들어낼 수 없는 거죠. 이 이미지를 추상적으로 일반화하는 쪽으로 가져가면 언어적인 개념의 세계에 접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언어라고 하는 것도 이미지적인 게 상당히 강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히 시적인 세계에서는 이 이미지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하죠. 은유라는 게 가장 중요하기도 하고, 상징, 환유, 뭐 가장 쉽게는 직유, 이런 것들이 이제 이른바 비유의 세계가 이제 나타나게 되겠는데, 거기에 이미지가 중요합니다. 언어의 세계의 언어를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개념과 이미지 두 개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개념적인 부분이 있고 이미지적인 부분이 있다. 개념은 추상적인 데 반해서 이미지는 다소 구상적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상적인 것과 구상적인 것, 이것이 이제 우리가 항상 표현을 한다거나 소통을 한다거나 할 때 항상 같이 맞물려 들어가요. 이게 그런 부분이에요. 구체적인 감정과 충동 쪽으로 가져가게 되면은 이 이미지를 예술적인 감흥의 세계로 빨려 들어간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중요하죠. 자, 언어적인 개념의 세계이건 예술적인 감흥의 세계이건 그 출발점은 그럼 뭐냐 할 때에 감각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감각이 그야말로 이제 바탕이 된다라고 하겠습니다. 개념도 있고 이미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언어적인 어떤 것이든 또는 뭐 이렇게 예술적인 어떤 다른 색채라든지 소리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걸 갖다가 아울러 가지고서 바탕에 깔려 있는 게 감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감각이라고 하는 게 상당히 규정하기가 힘든 대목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그냥 색이다, 소리다 이렇게 하면 그게 감각 아니냐 이럴 수 있는데, 감각이란 말이 단순히 그런 색, 소리, 무슨 질감, 촉각적인 질감, 맛, 냄새 이런 거에 불과한 것이 아니고 그거에 따라서 감정이 생겨나는 거죠.
감정이 생겨나고 심지어 그런 감각에 따라서 충동적인 내면의 무의식적인 충동이 막 이렇게 발휘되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감각을 좀 넓게, 조금 넓게 보면 감정, 충동, 욕망 이런 것까지 버무려져 가지고서 감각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강렬한 힘을 갖는 걸로 이야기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을 염두에 두면서 아래 그림을 보는데, 이 그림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로댕의 조각품입니다. 왼쪽은 키스 하는 거고 오른쪽은 다나이드 하는 건데, 이 다나이드는 그리스 신화 비슷한 이런 쪽에서 나오는 건데요. 뭐 50명의 자매들이 있었는데 운운하는데 다나이드만 살아남았다 뭐 이런 것들입니다. 자, 왼쪽 키스를 보면 연인인 남녀가 온 영혼을 서로에게 넘기고 받아들이기라도 할 것처럼 이제 막 결정적인 감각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그러면 서로에게 입술과 혀를 맡기고 흡입하고 있다. 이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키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뭐 흔히 날카로운 첫 키스 이런 표현도 하는데, 그때에 오는 감각, 그 감각은 얼마나 강렬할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감각은 뭐죠? 이성, 상상력, 뭐 그 다음에 영혼이니 정신이니 뭐 이런 것들을 다 흡입해 버린다 할까요? 압류해 버린다 할까? 또는 뭐 이렇게 포섭해 버린다 할까? 이런 어떤 강력한 힘을 가진 게 감각이다. 여자는 팔로 남자의 목을 감싸 끌어당기고 남자는 여자의 엉덩이를 만지듯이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이런 제스처를 취할 수밖에 없도록 하는 것이 감각이다 라고 하는 거죠. 키스한다고는 하나 온몸으로 충만한 감각을 분출하고 빨아당기고 있다. 이렇게 충분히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에 감각이란 말을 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이런 감각은 그야말로 우리 인간 존재 자체를 전혀 새로운 세계로 끌고 가는 이런 강렬한 어떤 거다. 굳이 말하면 전신 감각이다 이렇게 이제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다나이드를 보면 참 정말로 기가 막히게 이게 여러분들 특히 여자의 머릿결을 한번 보세요. 좀 더 여러분들 인터넷 찾아보면 좀 더 섬세해요. 아주 섬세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다나이드는 주인공 여자의 몸에서 뿜어나오는 순결한 욕망도 그러하거니와 무엇보다 여자의 풀어헤친 머릿결이 워낙 감각적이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더군다나 뭐 대체로 이 조각은 또 빨가벗고 있는 조각이 많죠. 예.
특히 대리석으로 이렇게 빨가벗은 모습으로 해놓으면 대리석은 거의 인간의 뭐 실제 피부와 비슷한 어떤 이상한 어떤 기가 막힌 질감을 갖고 있는데, 예, 그런 겁니다. 이때 감각은 과연 어떤 종류의 또는 어떤 경지의 감각일까, 이렇게 우리가 물음을 던질 수가 있겠습니다. 대리석에 이토록 섬세한 감각을 새겨 넣을 수 있었던 예술가인 로댕. 로댕이 이런 작품을 쪼고 있을 때, 그때도 로댕 작가로서의 로댕의 몸을 관통하고 있는 또는 그 손에서 뿜어나오는 미세한 그 감각을 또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가 대리석을 쪼면서 망치와 정을 쥐고 있는 그의 손은 과연 어떤 감각으로 충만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그래서 작가와 작품과 재료 이 사이에 말하자면 감각이 관통을 하면서 이렇게 묘한 어떤 경지를 이렇게 뿜어내고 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의 비서이기도 했던 릴케, 이 시인 릴케가 로댕의 비서를 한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릴케는 로댕의 조각 작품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평정이나 정적이 존재하는 곳에서는 그 평정마저도 무수한 움직임으로 구성되어 있다. 예, 조각을 딱 해놓으면 조각이 가만히 있잖아요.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 속에 어마어마한 어떤 그런 감각적인 움직임이 확 나온다는 거죠. 깊이를 알 수 없는 욕망과 갈증, 지구상의 물이 몽땅 한 방울로 증발해 버리는 것 같다. 그 뒤에 부분이 조금 이해하기는 좀 쉽지 않은데, 억지로 풀어봤습니다. 릴케 이 이야기는 다른 한편으로 감각에 관한 이야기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고요. 고요함의 심청에서 요동치는 생명의 감각, 이런 말을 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바닥물을 심연에서, 심연이란 말 자체가 바닥이 없다는 뜻이다. 바닥이 없이 이제 저 밑으로 내려가는 심연인데, 바닥물을 심연에서 갈증을 견디다 못해 터져나오는 욕망의 감각, 최고도로 응축된 상태를 거쳐서 한순간에 증발해버리는 우주적인 감각, 그 뒷부분에 지구상의 물 운운하는 걸 이렇게 달리 이렇게 해석해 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응축이라는 것이 여러분들 참 응축과 폭발, 이게 엄청나게 중요하죠. 예, 응축의 밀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것이 폭발할 때에 그 힘이 어마어마할 건데, 감각이라고 하는 것이 응축과 폭발, 이것이 묘하게 이 긴장을 이루면서 이렇게 작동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감각은 흔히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색과 형태 또는 귀로 들을 수 있는 소음이나 목소리, 늘 물건에 접촉하면서 느끼는 촉각적인 질감이나 음식을 먹을 때 느끼는 맛과 냄새 등만이 감각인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우리가 흔히 예술적인 감각이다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그 예술적인 감각의 바탕이 된달까, 이런 것은 우리의 실제 존재와 우리 인간 존재와 사물들 간의 어떤 관계에서 이렇게 강렬하게 나타나는 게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밑에 또 다른 작품을 봅니다. 바로크 시대 최고의 조각가로 군림한 베르니니가 있습니다. 이 베르니니가 조각한 게 왼쪽입니다. 왼쪽 부분인데 제목에 하야 성 테레사의 법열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성 테레사는 아빌라라고 하는 동네에서 이제 태어난 인물인데 아빌라의 성 테레사라고 이야기되는 겁니다. 이 성 테레사가 주인공인데요. 오른쪽 사진은 왼쪽 사진 중에 왼쪽 사진 보면은 오른쪽에 약간 누워있는 테레사의 모습이 있죠. 이걸 그 얼굴을 확대한 겁니다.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죠. 근데 이 성 테레사가 영혼의 성이라고 하는 책을 썼다는 거예요. 영혼의 성. 그녀는 영혼의 성이라는 책을 통해 그녀가 보고 느낀 신비스러운 환영을 묘사했는데요. 이 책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고 내가 하는 것은 이 책을 내가 안 보고 인터넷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언가가 나의 몸을 뚫고 저 위에 릴케의 그 이야기는 여러분들 주위에 보면 열린 감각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요 이제 열린 감각이 참 읽을 만한 책입니다. 거기에 있는 책, 그 내용을 가져온 거고요. 요 지금, 예, 이 성 테레사 이야기는 인터넷에서 가져온 겁니다. 무언가가 나의 몸을 꿰뚫고 지나가는 것 같은 아픔을 느꼈는데 나는 온몸에 경련을 일으킬 정도의 고통이 따랐지만 동시에 말할 수 없는 강렬한 쾌감을 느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법열의 상태에 들어가 가지고서 이렇게 베르니니가 기가 막히게 이 진짜 너무너무 난 이 작품 너무 좋아해요. 예, 정말로 이 묘한 성 테레사의 어떤 감각적인 상태 이걸 확 나타냈는데 이 성 테레사가 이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베르니니가 이런 걸 보고서 이 성 테레사의 이 신비스러운 법열의 세계를 이렇게 묘사를 했다 하겠습니다. 경련, 고통, 쾌감.
이런 말들이 말하자면은 감각에 관한 또 다른 감각이 거느리고 있는 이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낱말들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경영, 고통, 쾌감 등은 테레사가 느낀 감각이다 하겠습니다. 다만 신비스럽다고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온몸을 관통하면서 충만하게 채우는 감각이다. 이 성테레사의 감각이. 이를 베르니니는 정말이지 형언할 수 없는 탁월한 손, 이러한 테레사의 감각을 온통 넘겨받아 영혼으로 빛나는 손으로 표현했다. 제가 이렇게 기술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이 베르니니의 손, 우리 예술가들이 있잖아. 여러분들의 손이 베르니니의 손처럼 이렇게 확, 특히 뭐 이렇게 기타리스트 같으면 손가락 끝에서 확 오는데 손가락 끝에 뭐죠? 온 영혼이 거기에 응축돼 가지고 발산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어떤 것들을 우리가 뛰어난 예술가들의 작품을 보고서 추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가 새겨놓은 테레사의 눈과 입, 눈은 잘 보세요. 눈은 바깥을 보지 않고 치뜬 상태로 망연한 모습입니다. 가만히 보면. 예. 이게 지금 아무것도 보고 있지 않죠. 예, 있습니다. 입은 온몸을 가로지르는 강렬한 감각으로 저절로 열려 있고요. 법열의 감각 상태라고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성적 오르가즘의 감각 상태와 구별할 수 없는 강렬한 감각이다. 오르가즘, 성적 오르가즘을 격렬하게 체험해 본 경험이 있으면 참 좋겠는데 사람마다 다 다를 거니까 이제 여기 있는 분들이 대체로 좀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른바 호르몬이 이제 이렇게 줄어들기 시작하면 이런 쪽으로 들어가기 좀 어렵죠. 아무튼 우리가 뭐 인류 뭐 이렇게 발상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 성은 그야말로 뭐 우리 인간 존재와 뗄래야 뗄 수 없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데 그 성이 왜 그렇게 강렬하게 끈질기게 연결되어 있을까? 단순히 애를 놓기 위한 거다 이럴 것 같으면 그다지 이 성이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감각적인 문제는. 물론 애를 잘 낳게 위해서 감각적인 쾌락을 주기 때문에 성관계를 갖다가 하도록 하고 성관계를 하고 싶도록 해서 성관계를 하게 되면 애를 잘 갖게 되고, 이렇게 해서 인류의 번성 또는 뭐 유전자의 확산 이런 걸 갖다 이제 기한다 이럴 수 있지만, 인간은 그런 성적 쾌감 자체를 누리고자 하는 그런 것으로 성을 발전시켜 왔다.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참고로 아시고, 그런 걸 갖다 제가 몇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갑자기 plastic sexuality라 그래요. 예, 오로지 강렬하게 즐기기 위한 성, 이걸 plastic sexuality라 그러고, 이때 플라스틱이라고 하는 말은 가소적이라고 보통 번역을 하잖아요. 또는 뭐 조형적이다 이럴 수 있겠는데, 그것은 뭐냐 하니까 다양한 방식으로 성적 행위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플라스틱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인류가 만들어 놓은 온갖 종류의 성적 도구들도 있고, 또는 마조이즘, 사디즘 뭐 등등, 또는 뭐 동성애 등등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게 다 plastic sexuality다. 애를 낳기 위한 게 아니고 즐기기 위한 성. 이 plastic sexuality를 우리가 인간과 인간 특유의 말하자면 성적 양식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